동남아 시장의 중심, 말레이시아에서 열리는 B2B 뷰티 전시회. 2025년 7월 동남아 뷰티 시장 진출을 꿈꾸는 한국 기업들에게 엄청난 기회가 찾아옵니다. 바로 뷰티 비즈니스 말레이시아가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개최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뷰티 비즈니스 말레이시아 전시회의 주요 내용과 참가 혜택, 그리고 동남아 뷰티 시장의 가능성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뷰티 비즈니스 말레이시아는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월드 트레이드 센터에서 2025년 7월 21일부터 23일까지 3일간 열리는 B2B 전문 전시회입니다. 올해로 9번째를 맞이하는 뷰티 비즈니스 말레이시아는 아시아를 비롯한 전 세계 뷰티 및 웰니스 기업들이 한자리에 모여 최신 트렌드와 혁신적인 기술을 공유하는 자리입니다. 이번 전시회에는 총 250개 기업이 참가하며 350개의 부스가 운영될 예정인데요. 특히 한국 기업을 위한 한국관이 운영되며 총 30개 기업이 30개의 부스를 통해 동남아 시장을 공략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말레이시아 화장품 시장은 전체 시장의 50% 이상이 수입 화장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양한 인종과 문화를 가진 국가이기 때문에 한국 화장품과 K-뷰티 제품에 대한 관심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말레이시아는 동남아 시장 진출을 위한 테스트 마켓으로 적합한 곳으로 평가됩니다. 이곳에서 성공한다면 태국, 인도네시아, 싱가포르 등 동남아 전역으로 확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이번 뷰티 비즈니스 말레이시아 전시회에서는 국내 기업들이 보다 쉽게 동남아 시장에 진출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먼저 해외 바이어 초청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글로벌 바이어들과 직접 네트워킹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뷰티 비즈니스 말레이시아 사무국에서는 참가 기업을 위한 항공 및 숙박 지원 프로그램도 진행합니다. 참가 패키지에는 다음과 같은 혜택이 포함됩니다. 부스 참가비 550만원 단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조립부스 9제곱미터를 제공합니다. 또한 1인 왕복 항공권도 지원합니다. 전시장 주변 4성급 호텔 3박 숙박 등 정말 좋은 조건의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선착순으로 마감될 수 있으니 빠른 신청이 필요합니다.
뷰티 비즈니스 말레이시아 전시회에 참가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온라인 참가 신청을 통해 등록하시기 바랍니다. 추가 문의 사항이 있다면 뷰티 비즈니스 말레이시아 사무국으로 연락하시면 자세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2025 뷰티 비즈니스 말레이시아 전시회는 한국 뷰티 기업이 동남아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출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K-뷰티의 글로벌 도약을 꿈꾸신다면 뷰티 비즈니스 말레이시아 전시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